서르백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바르 벗이로구나. 오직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일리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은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세상 번님 내놀 인내한 말 들어보소. 인생이 모두가 80을 산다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잊으면 단 40도 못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은 풍광산 천내 흑이로구나. 아오예 만발신수는 부려 생전에 일배주만 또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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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녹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차례로 잡으다가 저 세상으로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본님 내들 서로 모아 앉아 한잔 더 먹소. 들먹게 하면서 거드름 거리고 돌아오세. 내가 이럴 줄 알고 째까도 준비는 하기는 했지만은 나 이럴 줄 알았으면 황경순 선생님 옆에다가 김향순 발표회라고 하나 더 붙일 것인데 그랬는갑소.
내가 그동안에 무대에 서서 노래해봤지만 이렇게 추임새 많이 한 것은 나 처음 봤어. 엄마 노래가 앵겨버리요. 예. 그래서 우리 황경순 선생님 앞으로 좋은 일만, 이 발표회 이후로 더 좋은 일만 있으시라고 눈을 확 떠버리랍니다. 예. 이것이 바로 심봉사가 수수십 년 눈 감았던 것을 오늘 발표회 와서 확 떠버리는데, 꼭 어떻게 뜨는 거는 여러분들이 박수 안 치면 안 뜰 것이고, 여러분들 하에 뜰 것인가 말 것인가 여러분한테 달렸습니다. 예? 고수 선생님 박수 소리로 봐서는 떠야 할랑개비요. 아니 생각해봐서 반만 뜨고 이제 여러분들 하는 거 봐서 양쪽 다 뜨든가 말든가는 이제 째까 있다가 이제 결론을 내릴라. 만자맹인이 눈을 뜬다. 전라도 순창 담양 새갈 못 뛰는 소리라. 이것이 눈 뜬 소리요. 짜! 자, 엄마 눈 떠야 쓸랑갑네. 자, 하더니만은 모두 눈을 뜨고 돌리는구나. 석 달 동안 큰잔치에 문전화와 장려하고 내려간 백인들도 저희 집에서 눈을 뜨고 미처 당도 못한 백인 중도에서 눈을 뜨고 사다 뜨고 오다 뜨고 서다 뜨고 앉아 뜨고 실없이 뜨고 옆이 뜨고 안에다 뜨고 울다 뜨고 웃다 뜨고 박수 친 거 봐서 뜨고 여기 뜨고 시원히 뜨고 앉아 보다 뜨고 자다 깨다 뜨고 졸다가 번 뜨고 재하고 피고 죽어서까지 일생 눈을 떠서 광명천지가 되었구나. 떠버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지회장을 맡고 있고요. 목포 무용협회 고문으로 있고 현재 목포에서 옥주 민속무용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박옥주 선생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직접 여기에서 꽹과리와 장구와 징과 북과 이렇게 반주를 하면서 이렇게 춤을 춰야만이 생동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테이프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춤을 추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생동감이 뒤떨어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원앙무라고 그래서요. 우리 황경순 여사님께서 아주 다정다감하게 이렇게 사는 우리 원앙새, 거기에서 이렇게 착안을 하셔가지고 원앙무를 이렇게 안무를 하신 것 같아요. 역시 우리 황경순 여사님, 우리 문화생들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원앙무를 추겠는데요. 정수영 씨 외 13분이 나오셔서 원앙무 춤을 추겠습니다. 자, 우리 무대 출연자 여러분께서는 자, 입을 예쁘게 하시고 말은 안 합니다. 말은 하시지 말고요. 입을 예쁘게 하시고 자, 표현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악 준비해 주세요.